네, 저희 이제 유토스 TV의 야심작 차이나는 승무원 뉴스 앵커 진행하러 들어가겠습니다. 많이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Follow your heart.
Your heart.
<laughs>
너무 좋아하시는데?
하트를 붙여야죠.
<laughs> 아, 예.
네, 붙으세요. 네.
안녕하세요, 유토스TV 시청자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제 목소리 괜찮나요? 아닌가요? 다시 갈까요?
계속 하셔도 됩니다.
아, 네. 제 목소리 괜찮나요? 아, 그래서인지 유현정 선생님께서 차이나는 승무원 뉴스가 야심작이라고 해서 진행을 맡아달라고 해서 왔는데 이미 저 말고 다른 분들도 진행자로 알고 와 계시네요. 참 당황스러워요. 이거 몰래카메라인가요? 네. 물론 제가 뉴스 진행할 거에 대해서 한치도 의심이 없지만 사실 조금 혼란스럽긴 합니다. 응원해주세요. 화이팅! 항공사 승무원 합격을 위한 취준생들의 컨텐츠는 제가 진행해야 합니다. 그 이유는 아시다시피 앵커라는 직업은 어떠한 사실을 제대로 전달하는 것에 핵심이 있죠. 잘 전달하려면 뭐가 필요할까요? 손짓? 발짓? 아닙니다. 그렇다고 자막으로 전달해도 한계가 있기 마련입니다. 역시 인공지능도 따라할 수 없는 100% 사람 몸에서 나오는 목소리. 그것도 저처럼 차분하고 중저음의 목소리로 전달해야만 시청자들이 신뢰를 합니다. 신뢰를 주는 남자 앵커는 단연 저라고 생각합니다. 테디, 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물론 뭐 목소리도 굉장히 중요하죠. 근데 시대가 변했습니다. 요즘 앵커들은 예전같이 그렇게 딱딱하고 그렇게 재미없지가 않아요. 자, 유토스TV 유튜브잖아요. 이 유튜브 감성에 맞게 저는 좀 뭔가 현장감도 있고 뭔가 신선하고 재밌게 그렇게 좀 진행을 해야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미스터 숀, What's your thinking?
네. <laughs> 아, 저는 근데 뭐 말씀하신 대로 유튜브긴 하지만 그래도 이게 사실 승준생 여러분들은 확실한 정보를 얻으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한번 생각을 말해주세요.
그럼으로써 확실히 그 Kevin 씨, 네, 미스터 Kevin의 목소리 역시 중저음이 되게 신뢰가 가지 않을까. 되게 멋있었습니다.
아, 숀, 사람 볼 줄 아네요.
네. <laughs> 유토스TV 차이나는 승무원 뉴스 시청자 여러분들, 오늘 유익한 시간 되셨나요? 저희들 진짜 노력했는데 정말 좋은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고, <laughs> 다시 할게요. 이거 어떻게 말해야 돼요?
아니, 이어서.
유토스TV 차이나는 승무원 뉴스를 시청하고 계신 여러분, 오늘 유익한 시간 되셨나요? 저희 유토스TV 차이나는 승무원 뉴스는 여러분들의 승무원 꿈을 끝까지 응원하겠습니다. 절대 포기하지 마십시오. 저희 마지막으로 인사 한번 할까요?
네, 하시죠.
네, 저희 인사. Follow
You are?
Your
heart! 또 봐요. <laughs> 아, 이거 말 안 했다. 좋아요, 구독.
아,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네.
안 눌러주시면 저희 또 유현정 사장님한테 혼나고요. 잘립니다. 자, 이상 차이나는 승무원 뉴스였습니다. 다시 한번 follow your
Your heart!